샤워도 했고 냠냠이도 먹었고 누나 방에 가가지고 뽀뽀할래요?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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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왜 여기 있어? 누나 냄새 나서? <laughs> 이, 왜 나와? 으이! 다 먹었어? 어디가? 뭐해? 왜? 응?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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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가 그렇게 이쁘게 쳐다보래? 왜? 왜, 애기? 왜? 냠냠이 줘요? 오, 냠냠이 줘요. 너 아침에 간식 먹었다며. 아니야? 누나가 또 줘야 돼? 오, 그거 얼른 열어요? <laughs> 이거 열어? <laughs> 아이고, 좋아. 이거? 먹을까? 이거 먹을까? 내려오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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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쌰. 아이고, 좋아. 아이고, 좋아. 어이구, 빨리 줘. <laughs> 손? 오, 손 했어. 알았어, 줄게. 자.
<laughs> 맛있어? 응? <laughs> 손으로 꼭 잡고 먹을 거야? <laughs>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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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네! 빠졌다. 네가 알아서 잘라 먹어라. 손. 어구 이뻐. 어구 이뻐. 어구 이뻐. 아, 내 칭찬 필요 없어? 자식. 오, 나갈 수 있어. 오. 응? 왜? 누나도 나와? 알았어. <laughs> 어구 이뻐. 어, 햄스터 같아. 뒤통수 봐. <laughs>